올해 이제 우리가 출제된 시험 문제들이 결제 파트, 그 다음에 이제 보험 파트, 이런 쪽에서 이제 운송 파트를 제외하고 출제가 되었는데, 사실 보험 쪽에서도 저는 충분히 출제될 가능성이 앞으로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가 앞으로 준비하는 내년 시험에서는 인코텀즈에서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고 올해 나오지 않아서, 그 다음에 보험과 관련되어서도 분명히 지금 중점적으로 다뤄야 될 이슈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 시험에서 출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중점적으로 정리를 잘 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험이라고 하는 것들도 큰 대목차를 우리가 먼저 한번 볼게요. 교재 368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 보험도 사실 보통 이제 무역실무 공부하다 보면은 굉장히 잘 따라오다가 보험 파트에서 좀 이렇게 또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특히 저쪽 그 보험과 관련된 국제 규칙에서 뭐 MIA, ICC 협회 저가 약관 이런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굉장히 이제 어려움을 느끼시면서 갑자기 부담감을 크게 느끼시는데, 사실 또 그렇지는 않거든요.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그냥 방식대로 이론에 있는 내용과 협약에 있는 내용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론들이 그냥 있는 거 아니라 다 MIA나 협회 저가 약관에 있는 내용들을 정리한 거기 때문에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큰 틀은 일단 우리가 해상보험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래서 이 해상보험이라고 하는 것들은 결국에는 계약이라고 하는 것들을 체결을 하게 되는 것이고, 해상보험의 키워드라고 한다면 사실상 피보험이익이라고 하는 것들을 중점적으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겠죠. 보험계약에 있어서 기본적인 목적이라고 보면 되고, 이 피보험이익이 있기 때문에 해당 보험에 대한 체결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피보험이익을 중심적으로 정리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운송서류의 증빙서류가 이제 운송증권이 있었다면, 선화증권 등이 있었다면, 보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험의 증권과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하고, 이것과 관련된 국제 규칙, 법규 라고 하는 것을 정리를 하게 될 것인데, 이때 가게 되면 이제 명칭을 들어보실 수도 있겠지만 MIA라고 하는 내용들을 아주 자세하게 이제 외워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올해 시험 문제가 나온 부분이 ICC라고 해서 우리가 보험의 약관인 거죠. 약관. 그래서 인코텀즈에서 봤던 그 ICC ABC라고 하는 그 약관의 내용들에 대해서 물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정리를 하되, 이게 이제 MIA 같은 경우에는 1906년도에 만들어진 법이 지금 올해 2000년도까지 이것이 적용이 되어 왔어요. 영국이 이렇게 자기들이 굉장히 이제 자부하고 있는 그런 권위적인 그런 국가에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100여 년간 이어져 오다가 100년 전에 그 무역 관행과 지금의 무역 관행이 엄청 많이 바뀌었단 말이지. 그래서 이것들을 업데이트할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2012년도에 들어서 가지고 갑자기 사실상 이 시대적인 배경이 전혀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소비자에 대한 그 보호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바뀌었기 때문에 보험 가입을 하게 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험자가 있을 것이고 보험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있는데 너무 보험자에게만 유리했단 말이에요, 이 당시에. 그래서 이제 2012년도에 소비자 보호법이라든지 2015년도에 영국 보험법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이제 권위적인 국가들에서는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이 MIA 1906을 개정하고 싶지 않아요. 얘는 그대로 두고 싶어서 이제 별도의 법을 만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2012라는 것과 2015 영국 보험법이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었어요. 정말 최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을 만들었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여기 들어가 있는 내용이, 여기 들어가 있는 영국 소비자 보호법이 기존의 MI에서 다루고 있던 내용들과 전혀 다른 것들이 업데이트가 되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얘가 우선 적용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험의 포인트는 뭐냐면 기존의 과거에 이게 등장하기 전까지 관세사 시험은 여기 있는 내용만 물어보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 있는 내용이 사실상 뭐 담보나 고지유 뭐 이런 데서 엄청난 그 개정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올해 시험 문제도 MI에서 내지 않았던 이유가 그렇게 중요하다, 보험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ICC보다 이 내용이었는데도 여기서 출제했던 건 이제 여기 있는 내용들이 사실상은 그 자체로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진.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공부해야 되는 방향은 여기에 있는 내용들과 여기 있는 내용에서 과연 뭐가 개정이 되었느냐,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생각하면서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고, 근데 사실상 이게 보면은 명칭 영국 보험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보험이라는 것은 사실 우리는 지금 해상보험을 공부하는 거지 생명보험이나 이런 큰 보험 혜택까지 공부할 필요는 없어서 우리가 뭐 협약특강 시간에도 여기 있는 내용들을 조항 하나하나 다 보진 않을 거고요. 대신에 MI에 있는 내용들을 숙지하면서 어떤 점들을 여기서 필요한 내용들은 정리해야 될 내용들만 정리할 거라서 아, 이게 너무 또 추가됐다라고 해서 부담을 가질 필요도 없고, 어쨌든 보험에서 중요한 그 기본적인 개념을 따라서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우리가 위험이라고 하는 것과 손해라고 하는 것을 정리를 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보험의 기본적인 것은 뭐냐? 우리가 보험을 왜 가입해요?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내가 나의 위험을 누가 인수를 하느냐? 쉽게 말해서 보험자가 뭘 인수하냐? 위험, 리스크를 인수하는 거예요. 그 위험에 대해서. 그래서 올해 시험에서도 ICC에서 약관에 따라서 담보하고 있는 어떤 위험을 담보를 하느냐를 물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보험자는 결국에는 위험이라는 것을 인수를 하고, 그리고 그 위험에 기인해서 발생하는 뭐를 보상한다? 손해를 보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험은 손해보상 계약이라고, 손해배상 목적으로 하는 거죠. 그렇다면 보험자가 위험을 인수해서 그 위험을 통해 발생하는 기인에서 위험에 기인하여 발생하는 손해를 보상을 해주는 것에 가장 전제되는 사항이 뭐냐면 결국에는 피보험 이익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피보험 이익이 굉장히 중요하고 뭔가 분량상 시험에도 아주 출제하기 좋은, 출제자가 아무튼 좋아할 만한 내용들이 여기에 이제 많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차근차근 이 해상의 보험 개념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